오늘 우리가 만날 르우벤은 야곱의 장남이었지만 치명적인 실패로 장자권을 잃을 위기에 놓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생사를 가르는 순간 온몸으로 기도하는 듯한 결정적 행동을 통해 구원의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르우벤이 우리에게 전하는 깊은 깨달음, 바로 실패에도 다시 일어나는 믿음의 힘을 지금부터 함께 나누겠습니다. 르우벤의 동생들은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형제들을 지배하려는 듯한 꿈을 꾸었던 요셉을 극도로 미워했습니다. 마침내 기회가 오자 그들은 요셉을 죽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기가 아닌 가족 간의 증오와 살인이라는 끔찍한 죄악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장남이었던 르우벤이 나섰습니다. 그는 다른 형제들보다 아버지 야곱을 두려워했고 또한 동생의 생명을 구해야 한다는 양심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르우벤은 형제들에게 우리가 생명은 해치지 말자며 요셉을 죽이지 말고 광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자고 설득했습니다. 성경은 르우벤이 왜 그렇게 했는지 그 이유를 명확히 밝힙니다. 그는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르우벤의 이 간절한 중보적 행동은 곧 마음의 기도였습니다. 이 행위 덕분에 요셉은 당장 죽음을 면했고 이스라엘의 구원 역사가 이어질 수 있는 결정적인 기도 응답을 받게 된 것입니다. 르우벤은 이전에 범한 죄로 장자의 권리를 잃게 되었지만 이 순간 가족의 죄악을 막고 동생의 생명을 구하려 한 행위를 통해 그의 리더십과 믿음이 잠시나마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르우벤을 통해 배워야 할 믿음의 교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완벽한 사람이 아닌 자신의 후회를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의 중보를 통해 역사하십니다. 르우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두 번째 기회를 가르쳐 줍니다. 과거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언제든지 사랑과 용기 있는 행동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르우벤처럼 여러분의 삶 속에서 주저앉지 않고 일어나 가장 어려운 순간에 중보적 역할을 감당하는 믿음의 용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성경 속 숨겨진 은혜를 계속해서 함께 나누어 주세요.